배치 이제 다섯 판이에요? 너무 적은 거 아니야? 아, 뭐로 보지? 배치? 아, 바고라고? 아, 바고라 가? 아, 바고라? 아, 아 배치 어디 나올까? 근데 요즘에 딱히 막 많이 하는 챔피언 없어가지고 그나마 피오라긴 한데. 바고라고.
팔책나나 이거 아무도 못.
저 친구가 아, 와, 제가 조졌다. 이거, 이걸 안 갔어? 너가 대신 맞아줘. 어, 못 막았어. 아, 더블유 눌렀는데! <laughs> 진짜 십오 분. 지, 아우, 눌렀는데.
안녕하세요.
아, 뭐야, 왜 사일러스가 와요? 어, 뭐야. 아, 제이슨 왜 와요? 아, 어, 빵태다. 착취. 이번엔 예측 막았죠? 봤죠, 님들? 이거예요. 아, 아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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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아, 이거, 아, 이거 릴리아 때문에 죽었네, 이거. 아이씨. 케이데이 대 키야.
데마시아를 위하여! 데마시아!
아, 선파자까지 사놓고 사이드를 안 거네. 어, 뭐야, 어디 가지? 아, 얘는 그냥 마, 마이 죽이려고 게임하나봐. 어? 아싸. 우와, 이거 웬 떡이냐! 와우, 개맛있다. 아우, 길 걸어가는데 그냥 떡이 그냥 줄줄이 있네. 가라, 람머스! 뭐, 뭐라도 해봐.
뚝배기.
아이고, 망했네, 그냥. 야이씨. 야, 일로와. 야, 일로와. 야, 일로와. 야. 야, 일로와. <laughs> 야, 일로와.
네, 알겠습니다.
어, 뭐야, 잠깐만. 친구를 불러오라고는 안 했는데.
네, 알겠습니다.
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친구를 불러오라고는 안 했는데. 정말 비겁하군. 막았다. 막으면 뭐해. 제발 바론 쳐! 바론을 쳐! 바론을! 이럴 때 바론을 안 치고 뭐 하는 거야, 우리 팀은 진짜. 아니. 으아, 내 눈앞에 있는 포탑을 민다. 그것뿐이다.
이쪽이다!
으아. <laughs>
어림없는 소리.
얘들아, 내가 뭘 하고 있으니까 뭐 좀 해봐.
お前は最後に殺すと約束したな。
여기서 뒤로. 아, 안 되네. 어, 잠깐만. 기절 왜 먹었죠? 잠깐만, 또 무슨 일이야. 왜 이래?
아, 한 판이라도 이기고 싶어. 배치가 망한 걸 떠나서 승리라는 걸 하고 싶어. <laughs> 아이콘 표정이랑 같아요. 잘 보자 친구들. 나 진짜 이번 판 진짜 이길 생각밖에 없어. 나 지는 건 진짜 상상도 안 해. 아, 뭔 서포 제라스를, 제라스 바뀌고는 서포 별로던데. 아, 아랑곳 안 하고 제라스 픽해버리기? 아, 아, 하기 싫어. <laughs> 좋았어, 출발.
이제 할 거야.
칼부 먹잖아, 칼부 먹잖아. 이게 맞는 건가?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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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이게 맞나? 어, bottom 이게 맞나? 이게 맞나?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이게 뭐지? 오, 이게 맞나? 쟤네 이 레벨 찍을 텐데, 근데. 일단 점사, 점사. 어, 이 레벨이다. 힐 해주고, Q? 풀 써서? 아, 얘 근데, Q! 어, 맞았는데! 한 대만! 나이스! 이득인가? 아무튼 good. 어, 원딜을 하니까 또 살아있음을 느낀다. 이 판 내가 집도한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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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단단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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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! 으, 뜻! 좌, 큐! 아하! 이거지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유인을 해! 그렇지, 그렇지. 유인을 해가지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넌 죽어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야, 이거야. 어? Q! Nice! 어우. 나이스.
불 좀 꺼줄래?
아이고, 레드딜 안 죽나? 나이스! 얘들아, 해주잖아, 봐봐. 아, 아, 연종아, 그만 죽어. 어, 드락사르야? 원래 드락사르를 가던가? 이상하다. 아트 한번 해볼까요, 우리? 어, 님들 가요, 애들. 님들이 가요. 아니, 님들이 가요? 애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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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가요, 선생님. <laughs> 애들이 모두가 가요.
이럴 수가. 와우, 이거를? 와, 이거 레오나가 센스가 좀 좋았다. 아, 잠깐만, 내 킬 어디로 들어갔어? 아, 아펠한테 들어갔네, 하필 또. 아하이, 조졌네. 아펠 구 킬인데. 아펠 킬 잘 먹었네, 지금 보니까. 아펠이 못 큰 게 아니네. 아, 정말, 어떡해. 왜 게임이 나에게 어떤 시련을 주는 거지? 어?
싸움이다!
이건 잡고. 어, 아트가 신이 됐다. 으아! <laughs> 오, 신이 된 아트다. 오, 요릭 그래. 사이드라도 돌아라. 좋아, 좋아, 좋아. 요릭 저거라도 해야 돼. 할 거 없어. 와, 요릭이 얼마나 못 컸으면은 마누라 라인에 혼자 보내놓고 정글을 먹고 있냐. 맞벌이. <laughs> 맞벌이 부부. 아, 개웃기네. 아, 이거. 아, 이건 내가 선 넘었다. 아이, 쏘리. 개인인 거 생각 안 했다. 아, 맞벌이 부부에 빵 터져가지고. 근데 요릭이 지금 일오이 요릭 중에 진짜 제일 잘하고 있어. 사이드 지금 잘 밀고 있어. 아, 지금 또 맞벌이 부부. <laughs> 맞벌이 부부 출동했어, 지금. 지금 바로는 저쪽이 먹었는데 운영적으로 우리가 더 유리해, 지금. 이게 오 대 육이지. 어?
잠들어라!
어? 나이스! 너무 좋은데? 어, 잠깐만. 아야. 어? 맞았는데? 이 친구 맞았는데? 이 친구 맞았는데? 아, 잠깐만. 아우, 이게 안 맞네! <laughs> 나이스! 제라스 고마워! 오, bottom 라인 좋고, top 라인 너무 좋고. 좋아, 좋아. 잘 되고 있어, 잘 되고 있어. 좋아. 아, 요릭 잘한다.
작업 시간 됐나?
드록스. 오! 음. 앞비전. 어, 잠깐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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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음.
아, 이거 뭐야! 아이, 진짜! 잠깐만. 아, 이거 또 전판, 전판처럼 흘러간다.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아무리 봐도 우리가 이니시 거는 게 안 좋아 보이거든. 우리가 사 드래곤을, 어?
다시 태어난다.
음. 잡았다. 어, 튀영. 뭔가 온다. 뭔가 온다.
먹어라.
내 안에, 내 안에, 내 안에 이상한 거 들어있어! 내 안에 이상한 게 있어요! 오케이. 살았고?
나이스. 확실히 투패가 있으면은 하나 억까하긴 좋긴 해, 후반에.
도와줘!
오, 저기요. <laughs> 아버님, 아이고. <laughs> 아버님의 복수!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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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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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! 아, 나는 왜 또 앞비전을 했는가! 아. 어, 잠깐만, 나 또 앞비전 써버렸어, 얘들아! <laughs> 박스 붙는 기억이 없으시군요? 너 티야? 조용히 해. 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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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앞비전 좀 하지마, 진짜. 앞비전을 그만해. 이 정도는 앞비전 써도 되잖아, 그지? 필요할 땐 앞비전 쓸 줄 아는 사람. 케인이 나 보고 있다. 케인이 나, 날 보고 있다. 케인이 날 보고 있다. 케인이 날 보고 있다. 케인이 날 보고 있다. 조심. 케인이 날 보고 있다. 아우, 뒷비전? 아씨, 이거 미니언이 너무 많아. 잠깐만. <laughs> 망했다. 아, 왜 지는 거야, 이거? 왜 지는 거예요? 이거 언제까지 지는 거예요?
루.
박나나 티비. 아, 투표 잘했는데. <laughs> 아, 어떻게 배치가 시작할 때랑 끝날 때랑 똑같죠? <laughs> 왜 오늘 방송 시작할 때랑 배치가 똑같은 거죠? 아트록스가 진짜 조금만 덜 컸더라면. 아니야, 근데 나도 앞비전을 후반에 너무 많이 하긴 했어. 앞비전을 조금 사렸어야 됐는데. 아, 그래도 마지막 판이 진짜 제일 가능성 있었는데. 아, 오늘 배치 잘 봤고요. 아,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나바.